밍 매워.
<laughs>
음 맞아요. 저 저 일 두 개 해요. 두 개. 아, 이거 빵꾸가 났어. Oh my god. 어머, 어머, 이거 빵꾸가 났어요. 어, 느낌 좋다. 음.
아니 어쨌든 나 밥 시켰거든?
밥?
밥 배 안 고파.
나 먹고 싶어. 왜냐면 나 아무것도 안 먹고 왔어 지금.
진짜?
응. 아니 근데 방이 귀여워졌어.
내가 이거 꾸몄어.
그러니까 방이 귀여워졌어. 어머 이거 얘는 어머 얘 귀엽다. 헬로키티.
헬로키티로 꾸몄어.
헬로키티 귀엽다. 느낌 좋 느낌 좋다는 말이에요. 느조시.
느낌 좋아.
헬로키티 컴퓨터.
뭐야? 그거 무슨 노래야?
그거 몰라? 헬로키티 컴퓨터 장난감 노래 몰라?
몰라.
오 귀엽다. 나도 갖고 싶다.
야, 근데 가, 너는 그걸 가져야 될 게 아니고 내 캠을 좀 가져가야 될 것 같아.
어. 아 그러니까. 아니 나 언니를 한번 언니를 한번 우리 집에 초대해갖고 저거 좀 해달라겠다.
응.
캠 세팅.
응. 설아 하츄핑 좋아하죠. 근데 요즘에 하츄핑보다 설아도 키티에 빠져가지고.
맞아. 저도 요즘 키티 좋아해요.
그거 의자 좀 낮춰봐.
어. 아니 저 이거 지금 내일도 키티요.
우리 둘 다 내일 키티야.
키티 키티. 나 이번에는 그거 받을 거야.
잘 안 보여.
땡땡이 땡땡이 키티 받을 거야.
나는 땡땡이 받으려 했는데?
진짜? 우리 내일 이제 공유하는 거야? <laughs>
<laughs> 아, 거짓말하지 마. 아니,
아니야 나 지, 나 내일 나 내일 <laughs> 나 내일 샵 언니랑 연락한 거 보여줘?
난 키티는 아니고 땡땡이. 아니, 색깔 뭐 할 건데?
나? 나 이렇게 보냈어. 봐봐. 검정색이랑 아니면은 이거 핑 이거 핑크 핑크 초코.
나는 검인 땡땡이 하려 했단 말이야.
거 그럼 내가 핑크 초코나 그걸 할게.
아니, 왜냐면은 내가 이, 옷, 이 호피 키티를 하고 나니까 옷을 입을 때 청순한 옷을 입으니까 너무 안 어울리는 거야.
그리고 우리가 또 이번에 그 홍콩으로 가잖아요?
맞아, 맞아, 맞아.
홍콩 가네 늦었 내일 해야 되거든요.
맞아, 늦었 내일 해야 돼.
네.
홍콩 가가지고. 고기를, 고기를 또 좋아하니까, 우리가.
미역국이 조금
이거 아니야, 미역국?
이건 뭐지?
장국.
아 그래?
흘렸대요.
약간 약간 터져나왔다.
약간 흘렀다.
괜찮다.
아, 그리고 저희가 <laughs> 뭐하냐?
Oh my god, what, what? 왜 이래? 아니 얘가 혼자 터져나와. Why?
이거.
왜? 아 이거 빵꾸가 났어. Oh my god. 어머, 어머 이거 빵꾸가 났어요.
아니, 이거.
어머, 어머 이게 어머 이게 무슨 일이야?
야, 여기다.
아 뜨거워, 뜨거워. <laughs> 아, 이게 무슨 이게 무슨 일이야?
조심해.
Oh my god.
아니, 빵꾸가 왜 나 있냐고.
왜? 아니 혼자 빵꾸가 났어. 왜?
아, 정신 나가.
<laughs>
아니, 빵꾸가 왜 나 있어?
아 몰라 나 왜 흐르는 거지 했는데.
<laughs> 난 네가 뭐 하나 있어.
아, 너무 웃겨.
<laughs> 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
생일이니까 미역국 한 입 해볼게요.
스푼. 자. 아, 이거 오늘 그럼 유튜브에 올라가는 거예요?
음.
음.
아, 맛있다. 왜냐면 유튜브 이제 먹, 아, 먹을 거래.
저, 네.
올릴 게 없거든.
아, 어, 맞아, 나도.
음.
<laughs> 뭘, 나 뭐 올릴지 지금 요즘 고민 중.
맛있어. 고기도 먹어봐야겠다.
아, 개맛있다.
맛있어?
아, 개맛있다.
어쨌든
아.
서, 설아는 지금
음.
춤을 추고 있는데 저는 춤을 쉬면은 또 녹슬 것 같아가지고 이제 설아랑 같이 일주일에 한 번씩 챌린지 겸 댄스 영상을 찍는단 말이죠.
맞아요. 약간 저희가 뭔가 목표 같은 게 없으면, 약간 루틴이 없으면 그냥 계속 나태하게 지낼 것 같아서.
응. 응.
왜냐면 이게 일 인 크레이, 크리에이터니까 좀 계획이 필요하잖아요.
응.
그래가지고.
근데 혼자 하면은 또 하다가 안 하고.
음. 어, 맞아. 좀 흐, 흐리멍텅해져서 그러지 않으려고.
응. 그래서 같이 하는데 이번에 한번 제대로 이제 작가님이랑 같이
응.
촬영을 해보려고 해요.
응.
영상을 아, 아예 무빙이씨.
응. 응.
근데 어떤 곡을 찍을지 좀 되게 고민되기도 해.
맞아. 그래서 막 아무래도 인원이 두 명이다 보니까 할 수 있는 게 조금 어쩔 수 없이 한정적이어가지고 고민이다.
응. 고민이지만 투배드 좋은 것 같아.
Don't mess me. 어려워. Don't mess me.
응, 응.
어려워.
두 개로 찍어가지고 하나는 카리나님이랑 지드래곤님이랑 듀엣하는 부분 있잖아.
응. 아, 같이 했던. 응, 응.
거기 옷도 이쁘게 입고 찍고 또 한 컷은 그 교복 같은 거.
좋다. 어, 재밌겠다.
내가 지디야.
약간.
나, 나 그 맥도날드 모자 쓰고 싶어.
아, 그래. 그 맥도날드 모자가 어떻게 그렇게 간지날 수 있어?
그러니까 뭐 맥도날드가 처음 만들어진 게 팔십팔 년이어가지고 그 맥도날드 모자를 쓴 거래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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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런 거구나.
지디님은 다 뜻이 있어.
음, 아, 의미가 있어.
응, 다 의미가 있어. 음! 존맛대.
김치가 매운데?
너가 매운 걸 못 먹어서 그래. 얘 저보다 매운 거 못 먹는 사람 살면서 처음 봤어요.
아니야, 언니 뭐. 아니, 언니 먹어봐. 매워, 김치가. 매워.
안 맵거든?
언니 원래 다미 언니가 원래 맨날 매우면은 맹! 막 이러거든요. 갑자기 식당에서 갑자기 맹!
매워! 내가 언제?
언니가 언니 진짜 그래요. 맹! 매워!
<laughs> 못난 인형이야 내가?
<laughs> 그 있어. 표정이 있어.
내 못난 인형 같잖아.
<laughs> 있어.
맵, 맵다면서 왜 먹어?
맛있어.
응, 단무지 먹어, 단무지.
어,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
창피하다고? <laughs> 내가 창피해?
<laughs> 아니 안 창피해. 귀여워.
그리고 이번에 삼월 달에 둘이 홍콩 가는데 홍콩에 뭐 재밌는 거 있으면 추천 좀 해주세요.
응.
아, 나 근데 홍콩 가서 그거 너무 하고 싶어요.
뭐?
저희가 알아봤거든요. 그 스냅 사진, 홍콩에서 작가님들이 찍어주는 스냅 사진이 있는 거야.
어.
근데 너무 예쁜 거예요. 근데 아, 알고 봤더니 가격이 백이십만 원인 거야.
아니 근데 이 언니가 그 약간 언니가 웨딩 사진을 자꾸 봐놓고 원래 웨딩 사진은 좀 예쁘잖아요. 그 스냅이. 근데 그걸 보고 어 나도 찍고 싶다 이러면서 막 아 가격 봤는데 막 백이십.
아, 예쁘잖아.
<laughs>
아니 근데 웨딩 사진이라고 꼭 웨딩 사진만 찍어야 되는 건 아니잖아.
아니지.
그럼 백이십만 원 좀 세긴 해.
어 너무 세긴 해.
근데 찍고 싶긴 해.
아니면은 그 필름 카메라 내가 들고 갈게.
우리 저번에 필름 카메라 찍은 거 이나 해보고 그 다음에 생각해보자.
아 그래? 응 맞아요. 저 저 일 두 개 해요. 두 개. 두 개 해가지고 요즘 응.
설아가 투잡스 진짜 완전 갓, 갓생러.
응, 응, 응. 열심히 살아요. 근데 운동도 하고 언니랑 여행도 가고 다 할 거예요. 유튜브도 찍고 릴스 찍고 다 할 거예요.
그러니까 대박이잖아.
응. 오늘 계획이 어떻게 돼요?
오늘 계획?
저 네.
너랑 밥 먹고 너 집 가면 방, 역캠 방송하고
아 가야겠다. <laughs> 틀어놓고 틀어놓고 갬방해야겠다.
그리고 밤에 제 마누라 오셔요.
응. 아 마누라? 아.
당신은 여자친구고
어. 아.
마누라가 오셔요.
마누라.
응.
좋으신 분이지. 마음도 넓으시고 좋으신 분.
배부르다.
나도. 잘 먹었습니다.
잘 먹었습니다. 어, 너무 많이 남았네. 어쨌든 와줘서 고맙고
아. 음.
내일 우리 언제 보지? 내일이 뭐, 뭐라?
목요일에. 그거 그거 그 연습실 거기 쓰기로 했잖아.
아 맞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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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다. 아 맞다 맞다 맞다.
그래서 저희 연습실 뭐 쓰기로 했고요. 그리고요, 전 이제 가볼게요.
조심히 가라.
음. 안녕히 계십시오, 여러분.
안녕.
오늘 다면님 생일 축하 많이 해주세요.
고마워 김설아.
아유, 파이팅해.
응, 갔다 갈게.
아, 아.